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 만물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나이키 맥스 구오 흰판암 사진 두 장이 보이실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왼쪽은 메쉬 부분이 황색으로 변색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은 변색을 제거한 후라서 굉장히 말끔하죠. 육안으로 보기에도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우선 황변 제거에 사용한 제품은 엔젤러스에서 나온 솔브라이트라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배송비까지 한 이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맥스 구오 흰판암을 네이버 중고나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메쉬 부분이 황변이 꽤 있었습니다. 판매자분이 거의 신지를 않으셔서 다른 부분은 뭐 거의 새 제품이었고요. 신발 밑창의 측면 부분도 거의 흠집이 없는 상태여서 메쉬의 황변만 제거해준다면 완벽한 새 제품이 될 것 같았습니다. 남는 김치통에 베이킹소다랑 세탁세제를 넣고 따뜻한 물에 운동화를 삼십 분 정도 담궈 놨고요. 뚜껑을 완전히 닫아서 때국물도 뺐습니다. 신발 살균 건조기에 백 분 정도를 말렸습니다. 이 제품은 장마철에 신발 관리를 할 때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작업 시작입니다. 솔브라이트 제품은 미끈미끈한 액체예요. 자, 비닐 장갑을 끼시고 황변을 제거하려는 부분에 액체를 조심스럽게 흘려줍니다. 너무 기울이시면 한 번에 액체가 쏟아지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비닐 장갑 낀 손으로 골고루 넓게 퍼지도록 살살 문질러 주세요. 저는 맥스 구오 흰판암이랑 원래 신던 보라 메쉬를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전혀 뭐 작업이 어렵지 않고 액체를 그냥 발라주기만 하면 되니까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솔브라이트를 다 발라주셨으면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말려주셔야 됩니다. 저는 한 네 시간 정도 햇빛에 말려줬고요. 이 작업을 삼 일간 반복했습니다. 한마디로 세 번 작업을 한 거죠. 작업이 끝나면 물수건으로 깨끗하게 닦은 후에 마른 수건으로 다시 한번 닦아줬습니다. 신발 아래 깔려있는 은박지는 사실 메쉬의 황변을 제거할 때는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밑창 측면부의 황변을 제거할 때 햇빛 반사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은박지를 깔아주는 건데요. 제가 굳이 은박지를 깔아놓은 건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아마 메쉬가 아니라 밑창 측면부나 밑창 아래쪽의 황변을 제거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은박지를 깔아놓은 것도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솔브라이트 공식 매뉴얼을 보시면 밑창 측면이나 아랫부분 황변을 제거할 때 랩을 씌워주더라고요. 저건 아무래도 햇빛에 직접적으로 노출돼서 액체가 빨리 마르는 걸 방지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넓은 공간이 있다면 사진처럼 야외에서 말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황변을 제거한 후에 조금 옅어진 나이키 로고의 색상도 다시 색칠을 해줬습니다. 이것도 엔젤러스에서 물감을 구매했고요. 은근히 칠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요즘은 워낙 커스텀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집에 계실 때 한 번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고 신발 새 제품 만들기 프로젝트가 다 끝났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완벽하게 환골탈태를 했습니다. 누렁이에서 흰둥이로 완전히 바뀌었죠. 중고 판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황변만 제거하더라도 판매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솔브라이트 제품 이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 리뷰만물상은 더 좋은 컨텐츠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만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